버틸 수가 없는걸.
불꽃 친구들 움직여볼까? 그럼 먼저 여기로 가자.
어디로 굴리러 갈까요?
여기로 가시죠. 롤렵상은 왜 마이크 안 킴?
눈덩이 굴리면 됨?
고고고.
할머니 말씀이 내가 융탈에 들어가야 우리 가족이 행복해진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얘 왜 마이크 안 함?
그게 사실이겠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눈 몇 초?
5초. 여기로 가시.
오, 이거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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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정말 신난다. 신난다면 우리 모두 친구가 될 거잖아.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그러게 롤렵상 불은 들어오는데 말이 안 들리노.
minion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사실은 우리와 대화하고 싶지 않았다든지.
방금 봤어, 불꽃 친구?
오.
그런 나쁜 말은 no no.
<laughs> 아니, 5분만 기다려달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하지만 기다릴 수 없는 걸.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기랑 비슷한 마을을 본 적이 있어.
기분 좋게 또 파워블을 먹고 시작을 했어요.
내 가족은 날 이끄는 빛이야.
우리 거 빼먹었음.
호호.
자르반 녀석. Top 조심.
네. 또 뺐습니다, 그냥. 쿨하게 뺐습니다.
남이 1렙 W.
또 보자고.
왜 뺐어? 안 빼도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나 저거 못 잡는다.
네.
이거 조심하세요. 자르반 여기서 먹고 있을 거임.
볼 거다.
세트가 점화라서 오히려 괜찮습니다.
이거 라인 한번 쫙 밀고 라인 땡기고 싶은데.
빛은 절대 꺼지지 않아.
자르반 레드.
세상은 정말 넓구나. 엄마가 열심히
온다.
자르반 왔다.
만들어주신 판초인데 자국이 생겨버렸네.
그건 내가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가는 중.
역갱.
까비.
이겨야만 해.
우선 한 번 더 굴리는 중. 안 되겠지?
아, 이게 미니언이 맞았어, 이걸.
무리 안 함, 무리 안 함, 무리 안 함, 무리 안 함, 무리 안 함.
우리 안함 눈덩이를 풀리며.
무리, 아니, 그니까, 그래서 미리 얘기하는 거지. 괜히 보고 무리할까봐.
여기 자르반.
세트 미드 같네요. 아리가 top을 갔네.
자르반 여기 작은 골렘.
우선 자르반 노점멸.
여러분 bottom.
할머니는 날 자랑스러워하시겠지?
어디 있어? 아, 저기 땅굴 판다.
아, 낫지 아까. 그러고 갱 못하면 지 혼자 썩는 거잖아.
그치. 라인 좀 살짝 밀어봐, 미는 척 해봐봐.
세트 없어요.
할 수 있어, 빌리오. 고마워, 불꽃 친구.
내가 이거를 잘 먹는다면 지 혼자 썼겠지.
어, 빠졌나?
누가 완전히 막혔어.
아리도 없어요.
집, 자르반 집 갔나 보다.
네, 아리 왔어요.
혼자 있어도 난 외롭지 않아.
<clears throat>
계속 세트가 미드에 있네? 그 세트가, 풀피인 세트가,
아, 얘 그냥 swap한 거 아니야? 자르반 미드다.
우선은 저도 미드로 왔습니다.
밝게 비춰줄게. 타올라라. 좋은데?
근데 좋고,
아, 못 먹었어.
불꽃 친구들, 거기 뒤에 별일 없지?
아! 할부 자르반.
으흠.
잘 먹었다 CS. 방금 대포 못 먹은 거 빼고.
아리 노플려?
자르반 조심하세요, 미드. 자르반 저거 언제든지 개입됨. 우선 나도 가긴 가는데. 아이고, 안 되겠는데. 우선 전멸은 없고. 아, 네.
야스오 빠지는 중.
와, 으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으아,
아, 이거.
으아, 으아.
이거 캐릭터가 카메라 가운데 왜 안 잡히지? 스페이스바 눌렀을 때?
가운데 아니야. 블루 레드마다 살짝 달라.
오!
아, 그래?
오,
궁 썼음. 어씨, 6렙을 찍어버리네. 제 자식 노궁.
아니, 근데 이렇게 많이 어긋났었나?
점화도 썼음.
우리에게 돈?
알겠습니다.
뒤에, 뒤에, 뒤에.
자르반, 자르반, 자르반. 나 유충 먹으러 바로 뜀.
기창 병신같이 써서 안 죽어.
그러게.
너무 상대방을 비하면 안 되지. 이거 다 찍히잖아. 조금 아쉽게 썼다.
해설들이 박제가 되는 이유.
보응한답시고 너무 물고기가 다 맞았어.
여기 자르반 개먹는 듯? 여기 있다, 여기.
나 유충 먹는 중.
블루 갔는데?
우리 블루 쳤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따면 좋은데 아니면 너무 무리 안 해도 돼요. 나도 적불로 먹을 거니까. 너무 무리 안 해도 됨.
그냥 방해하는 정도만?
세트 합류 안 하는 중.
이거 줘야 돼, 그냥?
괜찮아. 나 적불로 먹고 있어.
뭐였는데 아깝다.
손해는 안 봄.
15였는데 진짜 아깝다.
라인 타고 돌아와야 되는 건 쟤들이야. 우리 아니야.
근데 쟤네 용까지 그냥 먹는 것 같은데?
우리에게 돈?
그래서 내가 미드로 지금 가보는 중.
미드 갔다.
아, 씨.
어, 떴다.
이렇게 멀리 나온 것도 처음이네.
가자. 온다 온다.
자르반 안 보여요.
자르반 윗동선 했는데 내가 지금 블루 챙겨 먹어가지고.
자르반 여기.
어허. 애들 먹으러 가는 거 가만히 안 둔대. 나, 아, 없구나. 밀리오만 있구나.
이거 용, 집 가면 욕 먹히겠는데?
이거는 될까?
걷는 걸 좋아해서 다행이야.
얘들이 깨먹었잖아. 보여주고
쟤네 집 갔다.
돌아서
Bottom 집 갔다.
그래서 미드 한번 노려보려고.
오케이.
안 갔네.
무리하지 맙시다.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어, 안 갔네?
어허이.
하하.
어? 되나? 자르반 조심. 안 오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엄마가 만든 집밥이 먹고 싶네.
쟤들 굉장히 지능적으로 잘 바꿨는데 라인을.
뭐? 뭐라고
아, top 이기고 있어서 괜찮습니다.
굉장히 이득을 잘 보고 있는 중.
또 왔어?
아, 조금 멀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어.
이 친구 여기 오겠지?
기달리온에서 내 실력을 제대로 보여주겠어.
불림. Top.
네.
스킬 한번 빼봄.
왜 안 움직이냐 이거?
놀아준 친구들 조심하고 있어. 알겠지?
뭐요?
와우.
학살 중입니다.
눌러서 그거.
나이스.
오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밀대가 여기밖에 없었음.
아, 이거 큰일 났네. 미드에서 이득을 봐야 되는데. 용 간다.
집에 돌아가면 엄마랑 같이 요리해야지.
용 저게 될까?
아빠랑 같이 동물도 돌보고.
가보긴 하는데, 미드로 800.
상 빠짐.
이거 세트 봐야 돼.
우선 난 뒤지고, 오케이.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에? 들어보니까.
적이 학살 중입니다.
괜찮아, 민호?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럼 당연하지. 자, 다시 가보자.
아, 너무 늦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여기 세트. 없네.
나 그거 안 간다.
지금쯤이면 아빠는 병원에 계시겠지.
우선 드래곤 내가 챙겼고.
나이스. 용 먹는 거 보았어요.
아, 세트 못 잡은 건 좀 아쉽네요.
방금 봤어, 불꽃 친구?
항상 비늘.
여기랑 비슷한 마을을 본 적 있어.
될까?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여기 시야 좀.
내 가족은 날 이끌어
아, 쟤들 그거 하네. 아예 지능적으로 바꿨네. 상성이 되게 좋네.
미드 가시죠.
저는 뚫어보는 중.
내 불꽃 보따리의 불빛은 절대 꺼지지 않아.
의미가 없지 싶다. 지금 또
아, 씨, 템만 날라가나?
여기 있다.
예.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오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정말 마음에 들었구나.
적 더블 킬.
아이고, 얘를 데리고 갈 게 아니었는데.
뭐 따지면 상관이 없는데 안 따지면, 따지면 돼. 이제 쟤는 이제 궁이 없으니까 W만 잘 피하면 되지.
적은 전설적
아,
W 못 피하면 의미 없지.
세트가 무럭무럭 큰다. 11, 1, 2, 저거.
그러니까요.
엄마가 열심히 만들어주신 판초인데 자국이 생겨버렸네.
<clears throat> 세트가 원래 저래요, 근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 위에 와드 받고 올게.
계속 전진해야만 해.
아, 또 밀리나.
근데 야스오랑 상성이 별로 안 좋네.
자르반.
할머니는 날
자르반 왔다.
오케이.
전혀.
나 전령침.
네.
근데 이게
어디로 가요?
미드 올라간다, 자르.
세트 오면 안 막아지는데. 오네. 오케이. 빼야겠다. 같이 올라오네.
세트 지금 궁은 없어서 할만한.
아니다. 그래도 세다. 이거 내 같이 못, 그거 못 해준다잉.
아니.
적은 전설적입니다.
아, 씨. 어떡하지?
어? 야, Q를 맞춰도 이게 콩콩이가 들어오네, 나한테?
어, 밀리오 패시브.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쉴드만 되는 거 아니었어?
난 외롭지 않아.
실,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지 엄마 아빠는 상상도 못하실걸?
뭐야?
일단 세트 얼굴 보면 그냥 빼겠습니다.
모르겠네.
아, 2코어네. W 빠졌다.
나는 가장 어린 윤탈의 일원이 될 거야.
될까?
천천히 우리도 미드 가는 중이에요.
와드 하나만.
<laughs> 천천히 하자마자 등가 뽕 박아버린.
적은 전설적입니다.
일단 추천 안 함, 추천 안 함.
네.
근데 나 승급해야 돼요. 썰은 안 됨.
불꽃 친구들,
하민 고고.
아,
나 근데 선생님의 야스오와 한 번도 이겨본 적이 없는 것 같음.
그거 약간 휴모가 있는데
우리 전령 치러 갈까요? 쟤네 용 치는 것 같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난 언제나 가족과 함께야.
아니네?
그럼 꼭 사장님은 그런 얘기를 하지. 혼자 할 땐 잘했다.
아, 용 치네.
어, 와우, 와우.
야, 야, 빼야 돼.
일단 그냥 성장부터 하시죠. 아이고. 줘야 될 것 같은데요.
오.
아이, 씨.
어, 얘 풀 없긴 해. 아까 풀 썼잖아.
오, 나이스, 나이스.
어, 그래.
위에, 위에.
제압되었습니다.
오! 아, 뭐야. 나 체력이 엄청 없었구나.
응?
아, 나 내 체력을 못 보고.
이게 무슨 말이니?
그냥 top 우직하게 밀게요.
합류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 저 세트 때문에 한타가 성립이 안 되겠다.
네. 세트만 오면 그냥 뺄게요.
야스오가 집도한다. 363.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와, 방금 봤어?
아리 아이디가 구미호네.
아리는 사실 그렇게 그거 안 하는데.
근데 지금 자르반도 하는 게 없어요. 제 기창 쓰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걸 보니 막 예리하게 쏘진 않아.
불에 탄다고 꼭 아픈 건 아니야.
막 잘하는 건 아니기는 해.
블루?
이거 제가 먹을게요.
지금, 아, 스몰더가 없네. 아타칸 먹어도 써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그런 말 어떻게 들을지 모르겠으나 또
오, 세트 여기 있어, 왜?
세트 bottom요.
치고 많이 잘 쌓인 듯.
혹시 누구 졸린 사람 없어?
이거 전령 공짜 아니야 이거? 전령 그냥 버렸는데?
만나게 될까?
시간 얼마 안 남아서 그냥 버렸나?
그럴 리가. 금방 먹었는데. <laughs> 시간이 얼마 안 남았을 리가 없어.
이로써 자르반의 실력은 확정되었다.
내 불꽃이 무서워 보여도 걱정 마. 정말 안전하거든.
그럼 bottom 갈게요. 노싸움, 노싸움.
저거 카이사 bottom 가거든 지금? 저 새끼 궁으로 한번 데리고 갈 수 있으면 개이득인데.
네.
까비.
궁이 없음.
강펀치 빠졌다. 225지 이거.
집이 그리운 게 아니라 내 침대, 그래, 침대가 그리운 거야.
얼마 안 남음 여러분.
세트가 안 보여요. 세트 bottom요.
이렇게 멀리 나온 것도 처음이네.
되는구나. 이거구나.
자르반?
걷는 걸 좋아해서 다행이야. 와!
싸우면 안 되는데? 세트 없어요.
이러면 아타칸인데.
아, 알겠어. 귀여우니까 봐준다.
그럼 미드 가보자.
여기 자르반.
미드 다 돌았거든?
더럽게 세네.
모든 생명엔 불이 깃들어 있어.
여기 가운데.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오, 잠깐만. 지금.
세트는 안 돼요.
꺼져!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어! 옆으로 맞았네.
와.
저게 처리가 안 돼.
엄마가 만든 집밥이 먹고 싶네.
옆으로 맞았는데 1200? 이거 쉽지 않아.
아.
하지만 사용 스택 온댐. 응.
우선 촬영 뜨는 거 보고 뭐 해볼라 그랬는데. 잘 안 됐다잉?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라고 불꽃 친구?
아쉽네요.
세트 붙는 것만 떼면 이길 듯?
비달리온에서 내 실력을 제대로 보여주겠어.
아, 키칸 먹는 거야 쟤네? 그거 아니잖아.
못 먹지 싶은데.
먹고 있을 것 같은데 나는.
지금쯤이면 아빠는 정원에 계시겠지?
일단 세트 보면 그냥 도망쳐야 될 것 같아요.
방금 봤어, 불꽃 친구?
야, 이거 빼야 돼.
월식 섞어서 그렇게 땡땡하진 않아.
너희와 함께라서 정말 기뻐, 불꽃 친구들. 그럼 비밀기
어이씨, 같이 다니면서 졸라 그거 하네.
이거 눈은 죽었다.
오이씨.
좀 살아보세요. 좀만 살아줘보세요.
여기랑 비슷한 마을이 분명히 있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까비. 빨리 데리고 갔으면 더 좋았을걸. 저거 합류 안 하면, 아, 이거 안 되겠네.
이러면 그냥 다 죽어.
뺄게요.
그래.
이거 쭉 빼야 되겠다.
아, 어째야 되지.
쭉, 쭉.
좀 줘야 될. 형 더 밀어도 될 것 같아요.
아닌가? 그렇네요.
펀치 한번.
아, 마음에 안 들어.
아, 뜨, 머리를 또 태워 먹었어. 엄마한테 혼나겠네. 내 가족은 날 이끄는 빛이야.
우선은 저는 같이 있는다 한들 도움이 별로 되지 않습니다. 저 세트랑은.
저 세트 한번 자르러
정글도
레이드 한번.
안 잘라도 돼.
세트 따라다니지 말자.
레이드 갔다가 다 같이 막
세트가 있는 데서 저렇게 싸우는 거 왠지 손해날 것 같은데 느낌이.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거 정글 쪽 장악이 전혀 안 돼 있어서 저 툭 튀어나오는 걸 감당을 못해.
빨리.
세상은 정말.
또 온다.
미드 조심. 그냥 빨아야 돼요.
왜 또 제가 들어갔어? 엄마가 열심히 만들어주신 판초인데 결국 챙겨버렸네. 막혔어.
세트 bottom.
자, 또 애매하게 3파전 하네. 여기 자르반. 궁은 없다잉. 자르반 궁은 빼놨으니까.
응.
달려가. 가자.
자르반.
깊다, 이거. 이제 깊어. 세트 온다.
세트 bottom에 있는데요?
오던데? 아닌가?
우선은 단절 내고 이게 먹고 들어가서 그거 한다. 시간 끌리면.
세트 온다.
와우. 세트 W.
서렌 각.
아이고, 씨.
마무리.
아이고.
아니.
까비.
아, 나 어떡해.
아이고. 아이고, 날아갔어.
어.
<laughs>